이번 영상에서는 우리나라에서 누락된 요소를 얘기할까 합니다. 약간 홀대받는 느낌이 들어서 소회를 밝힐까 합니다. 다른 언어 유튜브 채널에는 해당 영상이 올라왔지만 우리나라에는 이걸 건너뛰었습니다. 약 12분가량 영상으로 각 언어별로 더빙이 되어 있으며 중간에 업점 느낌으로 뜨는 부분이 나올 때 이것도 이미지 자체가 언어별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브 스트림으로 보여주는 컨셉입니다. 이게 보시면 컨셉에 맞게 채팅창에 올라옵니다. 여기서 다양한 언어권 시청자가 있다는 설정이기에 여러 언어가 나오네요. 한국어도 보입니다. 정작 우리나라에는 이 영상은 안 올라왔는데 말이죠. 사실 한국어 공식 유튜브 채널은 관리를 소홀히 한다는 게 보이는 단서가 있습니다. 재생 목록을 어느 시점부터 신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 다른 언어 채널을 보시면 곽향 모습이 보이고 최근에 올라온 아젠트 트레일러가 추가된 게 보이네요. 커뮤니티도 올라온 것들을 보면 우리나라는 7개월 전, 영어권은 1개월 전, 1개월 전, 일본어 채널은 8개월 전, 여기도 관리를 안 하네요. 일본 쪽은 트위터 X를 많이 쓰다 보니까 유튜브 커뮤니티 관리를 좀 소홀히 하는 게 보입니다. 얘네들도. 일본 채널이 우리나라보다 좀 신경 써주는 점이, 일본은 성우가 연예인급으로 인기가 많다 보니까 성우 인터뷰 영상이 왕왕 올라오는 편입니다. 좀 약간 여기는 일본의 특수성 때문에 좀 올라오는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좀 중국 쪽은 내수용 영상이 좀 있는 편입니다. 이거 유튜브가 아니라 빌리빌리에 올라온 것입니다. 중국 게임이다 보니까 당연히 다른 나라에 비해서 콜라보도 이것저것 더 있는 편입니다. 우리나라만의 혜택 중 가장 최근 일은 AGF 2023 참석입니다. 호요버스로 참석한 것이기 때문에 스타레일 뿐만 아니라 게임사의 모든 게임을 다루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식 콜라보 얘기를 할까 합니다. 미국이랑 우리나라만 남은 상태였는데 미국의 페리카나랑 콜라보가 성사되어서 12월 동안 미식 콜라보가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 아이러니 한 점이 페리카나는 우리나라 브랜드라는 점이죠. 아직까지 우리나라에는 언제 열릴지 소식이 없는 상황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면 성탄절이랑 맞추려고 일부러 늦게 하는 건가? 아젠티가 미의 기사니까 미식 콜라보라고 해서 일부러 이 타이밍까지 참았는 건가? 더 또 행복 회로를 돌려보자면 엄청 늦어지는 게 건물을 사서 스타레일 전용 카페를 만들려고 해서 늦어지는 건가? 이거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한 것이고 최악의 경우는 그냥 까먹었다라는 가설입니다. 이런 거 이게 왜 이렇게 늦어지는가에 대해서 좀 알려주면 좋을 텐데 그런 것에 대한 공지는 굉장히 인색한 게임사라서 답답한 상황입니다. 스타레일 한국어 공식 유튜버 채널 관리를 조금 더 신경 써주면 좋겠고 미식 콜라보 소식도 하루빨리 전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접할 수 있는 것을 우리나라 분들만 접하지 못한다면 아쉽기에 이런저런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